은혜의 보좌 앞으로 왜 기도로 나아가지 않는가? 왜 기도가 그렇게 힘든가? 왜 기도 생활을 하지 않고 기도가 그렇게 힘든가? 첫째, 예수님을 향한 미지근한 사랑 때문이다. 사랑한다면 함께 있고 싶고 같이 시간을 보내는 일이 즐겁다. 우리는 주님의 신부이다. 남편과 아내는 둘만의 친밀한 시간이 필요하다. 그러므로 기도하지 않는 것은 주님과 사랑의 관계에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예수님을 향한 미지근한 사랑 때문에 기도하지 않는다. 설교는 깨달음은 주지만 주님과의 친밀함은 주지 않는다. 주님과의 친밀함을 위해 기도해야 한다. 둘째, 잘못된 우선순위 때문이다. 기도가 삶에 있어서 제일 우선순위가 아니다. 삶에서 최우선에 두지 않으면 기도하지 않는다. 기도할 시간이 없다고 하면서도 자신이 우선순위에 둔 일에는 시간을 낸다. 기도가 우선순위가 될 때 기도 시간을 낼 수 있다. 셋째, 기도 없이 사는 것을 배웠기 때문이다. 기도할 필요 없이 사는 방식에 익숙해져 있다. 일반적으로 기도하지 않는 사람도 교회 오가는 일에는 성실하다. 교회 생활에는 만족하며 산다. 주일 성수도 잘하고 봉사활동도 열심히 한다. 헌금 생활도 잘한다. 교회 생활에는 성실하게 하니 주변 사람들에게 칭찬도 듣고 인정을 받는 것으로 만족하며 지낸다. 기도 없이 살아도 별 불편함을 못 느끼기 때문에 기도 생활을 하지 않는다. 넷째, 기도가 응답이 된다는 것을 믿지 못하기 때문이다. 기도해도 응답이 없고 응답을 믿지 못하니 기도를 그만두고 기도를 힘들어 한다. 오랫동안 기도해 왔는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그렇지 않다. 기도는 반드시 응답된다. 주님의 시간에 주님의 방법대로 응답하는 것을 모르기 때문일 뿐이다. 기도의 응답은 가장 적합한 시기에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선한 뜻 안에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어진다. 그렇기 때문에 응답받고도 이것이 응답인 줄도 모르고 지내다가 이후에 깨닫는 경우가 많다. 우리가 실제로 믿는다면 응답을 기다리며 기도해야 한다. 기도의 응답을 기대하고 인내하며 기도해야 한다. 응답이 늦은 경우가 때론 믿음에 대한 시험일 수도 있다. 정금 같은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 때까지 기다려라. 계속 믿음으로 붙잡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행하실 일을 기대하라. 기도에는 즉각적인 응답뿐만 아니라 거절하는 응답도 있다. 기다리라는 응답도 있다. 공식적인 기도 모임 참석은 결국 개인적으로 깊은 기도, 친밀한 기도로 나아가는 계기가 될 것이다. 오늘도 주님의 얼굴을 구하며 간절함으로 부르짖는 기도로 나아가자. 아멘.